해금강 선착장 주유 주차장 옆에 석개해변입니다. 경치가 예쁘구나. 좀 자연 그대로 잘 다듬으면 예쁠 것 같은데 저, 저 구조물은 또 뭐냐? 네, 석개해변. 이 너머가 신선대 전망대고 이쪽 방향이 우제봉 전망대가 있고 요 너머가 해금강 선착장 주차장, 해금강 선착장이 있습니다. 아, 근데 여기는 정말 무슨 뭐 외국 포구 같으네. 아, 뭐 해변 정리 상태는 별로 안 좋지만 해변 그 자체는 진짜 예술입니다. 저 배는 참 어, 어떻게 타고 가지 저거? 물이 빠지나? 석개해변, 해금강 선착장 주차장 옆에 있는 석개해변입니다.